안녕하세요. 회생메이트 김태용 변호사입니다. 도박으로 인해서 많은 빚을 지게 된 경우에도 개인회생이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법원에서도 도박과 같이 사행성 행위로 인해 발생한 채무는 좀 까다롭게 검토를 합니다. 또 도박에 쓴 금액 대부분이 청산가치에 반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잘 대처해야 최대한 많이 탕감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박으로 인해서 늘어난 많은 빚 때문에 개인회생을 진행했던 사례들 중 하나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개인정보가 노출돼서 특정되면 안 되기 때문에 조금은 각색했습니다. 의뢰인은 수원에 사시는 이십 대 남성이셨고요. 평범한 회사원으로 일하시면서 월평균 약 이백오십만 원 정도 버는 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소액으로 재미삼아 도박 사이트에서 인터넷 도박을 하고 했었는데요. 그러다가 점점 커져서 대출까지 받아서 계속 도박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빚은 계속 늘어났고요. 뒤늦게 도박을 끊는다고 끊으셨는데 이미 빚은 감당하기 힘들 만큼 쌓여 있었고요. 그런 상황에서 힘들어하시다가 개인회생을 알아보고 저희와 함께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셨습니다. 이분이 개인회생을 신청할 당시 총 채무액은 약 칠천이백만 원 정도 됐었는데요. 결론적으로 총 변제금은 약 사천이백만 원 정도로 결정돼서 약 삼천만 원 정도를 탕감받을 수 있었습니다. 약 사십 퍼센트 넘게 탕감받았던 거죠. 우선 신청서 넣어서 금지명령이 나왔고요. 금지명령이 뭐냐면 채권자들에게 강제집행, 채권추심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법원에서 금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법원에서 보존 권고가 나왔는데 최근 대출금 대부분이 도박에 사용되었기 때문에 그중 일부 금액을 청산가치에 반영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건의 경우에는 이제 최초 신청서 접수 단계에서부터 그와 같은 보존 권고가 나올 것을 예상했었기 때문에 청산가치를 최대한 낮게 잡고 들어갔었습니다. 그래서 보존 권고에 따라 도박에 사용한 금액을 청산가치에 반영했어도 월 변제금, 총 변제금이 별로 늘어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청산가치, 청산가치 말씀을 드리는데 쉽게 말씀드려서 이제 청산가치가 많아지게 되면은 개인회생이 불가능할 수도 있고 가능하더라도 이제 월 변제금, 총 변제기간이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박으로 인한 채무는 법원에서 쉽게 봐주려고 하지 않는 것은 맞습니다. 신청인의 구체적인 상황들을 최대한 잘 어필해서 소명해야 되고요. 그런데 그것이 이제 혼자서 하시기에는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도박 때문에 빚까지 늘어서 고통받고 계시다면 일단 빨리 개인회생 상담부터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